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차량 인버터 설치를 해볼 건데요. 이거는 이제 다르다 제품의 2kW 순수 정현파 제품입니다. 물론 이제 이 차량의 인버터 220을 사용하는 게 가끔 필요해서 저도 이제 설치를 한번 해보는 거고요. 이게 2kW 순수 정현파가 한 43만원 정도 나오는 제품이고요. 이거를 예전에 이제 에어컨을 설치하면서 다른데 한 8kW짜리를 한번 설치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. 우연히 이제 인버터 제품이 나와가지고 요번에 이제 설치를 하게 됐고요. 요 차에서 이제 220이 가끔 필요할 때가 있어요. 히팅건을 쓴다든가 그라인더를 쓴다든가 에어컨을 점검한다든가 혹은 직소 같은 거를 쓴다든가 가끔 이렇게 이제 필요할 때가 있어서 이제 좀 아쉬웠었는데 이제 요번에 이제 막 큰 마음 잡고 요 설치를 하게 됐고요. 요 인버터 설치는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고요. 이제 제품을 사면 설치 설명서도 다 나와 있고 그 설명서대로 하면 되고요. 또 요즘 나오는 제품은 이제 스위치가 이제 별도로 있어서 그 스위치로 온오프를 조절할 수 있게끔 돼 있고요. 보통 이제 캠핑카 같은 데서는 2kW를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긴 하는데요. 지금 여유가 있으면 한 5kW 정도 사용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용량 딸리지도 않고. 그리고 요 설치는 양극하고 음극을 이제 연결을 해주면 되고, 중간에 이제 퓨즈를 하나 더 달아주면 되고요. 또 이제 외부 스위치를 할 거면 이제 스위치를 연결해서 선을 빼면 되고, 이건 설치하기 나름이니까. 그리고 요거에서는 이제 제가 필요한 부분은 단순히 가끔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쓸 수 있는 거를 하기 위해서 해서 설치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설치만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전원선은 이제 사면은 16스퀘어가 이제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데, 저는 이제 35스퀘어 짜리로 지금 연결을 하고 있고요.
그 인버터를, 차량용 인버터를 쓰면 이제 용량을 잘 선택을 해야 되는데, 뭐 자기가 쓰는 용량의 한 2배 정도를 예상해서 쓰면 되고, 선정을 하면 되고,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순수 정현파를 써야 뭐 대부분의 기기에서 진짜 작동을 하고, 뭐 단순히 공구 같은 것만 하신다면 그렇지 않은 제품 같은 경우에도 가격 차이가 같은 용량에도 많이 나니까 뭐 날 수 있는데, 그 충전기 같은 경우에 전동 드릴 충전기 같은 경우에도 충전을 하려면 순수 정형파만 충전이 될 겁니다. 그 인버터 제품도 그렇고요. 그래서 뭐 모든 거에 뭐 그 규제가 없이 사용하려면 이제 순수 정형파를 쓰면 되고, 그리고 이제 단순히 이제 모터류 종류만 돌아가게 할 거면은 뭐 단순파? 그런 거로만 이제 쓰면 되는데 가격은 훨씬 더 쌉니다. 저도 예전에 이거 그 모터 저기 충전 드릴 그 충전용으로 1kg짜리를 중국제를 한번 사서 그 사용을 해봤었는데요. 가격은 상당히 쌌어요. 8만원인가 9만원인가 줬던 것 같아요. 1kg짜리를. 예, 버렸습니다. 그냥 쓰지도 못하고. 이제 그리고 지금은 제가 가끔 이 인버터 작업을 하면 요거 그 다르다 제품을 이제 쓰고 있거든요. 뭐 문제가 없었고요. 일단 뭐 작업하면서 사용하면서 문제없는 제품을 선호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거는 쓰면서 뭐 설치하면서 문제가 전혀 없었던 제품이라서 이거를 쓰고 있고, 대부분 다 아마 이거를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많은 캠핑카 같은 경우에서도 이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차에는 마이너스 접지가 돼 있는 상태이니까 그 마이너스 접지가 전기가 이제 통하고 있으니까 연결할 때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. 잘못하면 이제 스파크 일어나니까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예전 타입인데 이제 그 휴즈가 요런 식으로 예전에 나왔어요. 아마 한 5, 6년 정도 전에 산 건데요. 뭐 있는 자재이기 때문에 뭐 있는 것 같고 쓰고 있고요. 요즘 또 이제 그 차량용 퓨즈처럼 자그맣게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저는 이제 일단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 있는 제품을 사용해서 이제 쓰고 있고요. 써서 저기 설치를 했고요.
요거 이제 100A짜리입니다. 뭐 이제 100A, 200A짜리 이제 퓨즈가 있는데 일단 100A짜리로 하고, 요거는 이제 뭐 이렇게 해서 무드 볼트로 육각렌치 이제 저게 4mm, 5mm, 5mm 육각렌치를 이제 조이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저 터미널 작업할 때도 터미널도 터미널 압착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35 스퀘어를 쓸 수 있게끔 이제 사야 되고, 비용은 한 5만 5천원, 5만 7천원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. 뭐 저 정도만 하면 이제 가장 기본적인 이제 설치고요. 좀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으면 뭐 하면 되고요. 뭐 이제 전선관은 지금 삽입을 안 했어요. 전선관 해야 되는데 크게 사용하지 않을 거라 뭐, 그리고 이제 뭐 전선관을 준비 못 해가지고 이제 기본 저렇게만 설치를 했고요. 뭐 설치가 다 끝나면 뭐 설치라는 거에 뭐 연결만 하면 되고, 이제 전원 스위치 올리고, 올리면 이제 220이 들어오니까요. 220에 이제 연결해서 이제 2kW니까 최대 한 1800kW 정도 쓸 거예요. 1.8kW짜리. 그러니까 뭐 그라인더 이제 들려서 이게 되는 거고요. 그러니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차량 인버터 제품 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.